스탠딩 포장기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탠딩 포장지를 끼워야 되기 때문에 끼우실 때는 여기 버튼을 살짝 눌러서 빼신 다음에 이걸 바닥에다가 눕히시고, 이게 스탠딩 포장지입니다. 이걸 바르게 같은 방향으로 맞추신 다음에 고루 해서 여기를 누르십시오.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걸 꼭 눌러서 이 사이에다 넣으십시오. 이렇게. 그러면 고루 들어갑니다. 이렇게 고루 맞추신 다음에 이걸 살짝 이렇게 누르시고, 딱 누르신 다음에 전원을 켜시고요. 홍삼액을 이제 붓기 시작합니다. 홍삼액을 부으실 때는 꼭 이 걸름망을 통해서 홍삼액을 부으십시오. 이렇게 부으신 다음에 한번 뚜껑을 덮으시고, 전원을 살균, 이게 전원입니다. 살균 전원을 켜놓고, 끓을 동안 여기에 포장할 수 있는 걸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기가 총 용량, 그 다음에 홍삼액 들어가는 용량, 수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엔터를 누르면은 여기 액이 총 들어가는 액입니다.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3000cc가 들어가 있다 할 때는 3000cc에 맞춥니다. 그러면 위 버튼을 눌러서 3000에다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용량을 맞춰 내가 95cc를 넣고 싶다 하면은 옆으로 해서 다음에 내리에서 95에다가 맞추신 다음에 엔터를 한 번 더 누르십시오. 그러면 이 수량은 자동으로 계산이 돼서 이렇게 31개 다 나옵니다. 95mm씩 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이게 살균이 888 끓였다고 생각하시고 다 끓은 다음에는 살균 버튼을 끄시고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누르십시오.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시면 지금부터 포장이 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